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TV의 산부인과 전문의 원철입니다. 수술을 하면서 많이 느꼈던 점이 있어서 오늘 그런 말씀 나눠볼까 합니다. 이 환자분은 연세가 한 60대 중반 정도 되고요. 전에 한 7년 전 정도에 요실금 진단하에 복압성 요실금으로 아마도 TOT 수술 받았던 분 같습니다. 근데 수술 후에 6개월이 채 안 돼서 기침하고 재채기 할 때 나던 오줌 새는 것이 바로 나타났어요. 병원에서 치료를 했으나 호전이 되지 않고 그냥 그러다 보니까 특별한 조치 없이 지낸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저한테 다시 고칠 방법이 없나 찾아오신 분이었습니다. 병원에 내원을 해서 검사를 해보니 교정되지 않은 복압성 요실금이 있었고 과민성 방광에서 절박성 요실금으로 향하는 빈뇨나 소변을 못 참는 증세도 꽤 있었던 환자입니다. 제가 보기 시작한 게 한 달 조금 전인데 진단 후에 환자와 상의를 하고 약물치료와 또 방광대 약물치료를 통해서 환자분이 힘들어하는 절박감이나 빈뇨를 먼저 해결하자 해서 얼추 한 달이 지났을 때 환자분은 그러한 증세가 많이 정상화됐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남아있는 운동을 못한다든지 기침을 하거나 할 때 소변이 새서 그 문제도 같이 교정을 원했습니다. 환자분을 다시 체크를 해본 결과 질강은 많이 위축이 돼 있었어요. 연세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국소요법에 설문제를 쓰고 있었지만 아마 수술 후에는 단기적으로 좀 써볼까 생각도 중입니다. 그리고 내진상 요실금의 테이프가 좀 많이 위치를 좀 정상적인 위치에서 벗어나서 방광 목 쪽으로 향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방금 수술을 마치고 나왔는데요. 역시나 추측했던 대로 환자분의 경우에는 요실금의 테이프가 자기 위치에 있지 않은 그런 문제로 인해서 교정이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우리가 요실금 테이프 사실 그 두께가 한 1cm 밖에 되지 않는데 수술 범위를 편하게 하다 보면 걸쳐지는 공간 외에도 많은 공간을 확장해서 열게 되고 그러다 보면 환자분이 회복 과정에서 자기 자리를 못 찾게 됩니다. 보통 3주 정도의 기간이 테이프가 자기 몸처럼 되는데 필요한 시간이 있는데 아마도 그 당시에 그러한 문제가 있었는지 수술 자체가 너무나 많은 유동적인 공간을 확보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 위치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재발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소한 그 공간을 아주 타이트하게 맞추면서 수술을 했습니다. 다행히도 수술은 어려움 없이 끝났고 아마 저는 기대가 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수술 후에 이제 상처의 회복이라든지 아니면 그분이 안고 있는 갱년기 여성의 어떤 얇은 점막 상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들을 좀 잘 체크를 해드리면 그러면서 또 과민성 방광, 절박성 요실금에 대한 방광 질환을 약물이나 기타 물리치료법으로 교정을 해드리면 앞으로 남은 여생 동안 문제가 없기를 희망합니다. 그런데 이제 수술을 하다 보니 전에 수술했던 그런 자리들이 약간의 염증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 유착이 심해서 일반적이지 않은 재수술 때만 생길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있었어요. 오늘 이런 환자를 수술하면서 느꼈던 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재수술이 아무래도 어려운 수술이죠. 그런 환자를 잘 치료했을 때 느끼는 나름의 어떤 그런 만족감이 컸고, 또 한 가지는 이런 환자들이 참 많겠구나. 보면 재발률 자체도 있는 것이고 또 언젠가는 그런 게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환자들이 점점 이제 늘겠구나. 우리나라에 요실금 수술이 들어온 지가 벌써 20년 정도 되니까 그 사이에 많은 분들이 재발돼서 수술을 했겠지만 또 지금도 그런 분들이 많이 생기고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재수술을 선호하는 그런, 무조건 좋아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혹시라도 이제 이러한 문제가 있을 때는 다각적인 측면에서 첫 수술을 받았을 때의 환자의 나이나 연령, 건강 상태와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한 여성의 어떤 변화들도 감안하고 같이 치료해주고, 또 수술 전후의 관리도 좀 많이 신경을 쓴다면 한번 수술해서 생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해서 해결될 수 없던 그런 절망감에 빠질 필요는 없다. 그래서 혹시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환자분들 중에 전에 치료를 했으나 큰 효과를 보지 못했거나 또는 효과를 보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재발했다고 느껴지는 분들은 비교적 좀 경험이 많고 가까운 곳에 있는 주변의 병원들 잘 검색하셔서 다시 완치할 수 있는 방법을 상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요실금이 치료 안 한다고 해서 사람이 생명의 기간에 관계되는 건 아니지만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특히 여름 같은 경우에 소변이 조금 새면 그렇게 의식하지 않으셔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에 대해서 좀 불편해하는 그런 대인기피 모습도 보여질 수 있으니, 물론 다 고쳐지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감안하셔서 여러분들이 비록 한번 수술로 회복이 안 됐더라도 다시 한번 노력해서, 그렇다고 비용이 많이 드는 것도 크게 시간을 많이 허비하는 것도 아니니까 병원을 꼭 좀 방문하셔서 치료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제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연락을 주셔도 좋고, 그래서 최소한도 우리나라 정도 의료선진국에서 큰 문제 없는 요실금 환자들이 치료를 포기하는 그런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이제 처음 수술이 참 중요하구나. 우리가 모든 수술을 매일 몇 건씩 하다 보면 그냥 늘상 밥 먹듯이 하는 그런 것들도 조금은 환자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감안해서 수술이 이루어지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덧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더운 이 날씨에 소변까지 새는 일 없도록, 그런 일 있으면 빨리 치료하시도록 하고 건강한 여름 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